금방 보여드릴게. 나 개구싸움 잘 안 져 이제. 음. 아. 또 backstep 하겠지? Backstep 한다 한 표. <laughs> 적당히 해. 아, <laughs> 적당히 해, 적당히. <laughs> 아니, 안 봐도 비디오지. 무조건 하지, 쟤. Backstep에 완전 잠식당했잖아. 그럼 후회할 텐데, 나 벨런이라서. 누가 안 돼, 친구야. 그렇지! 내가 있는데 안 돼. 무빙 샷! 가자. 거봐, 일반인도 오래 못 버팁니다. 방금 나도 솔직히 운이 좀 좋아서 버틴 거 아니야, 그치? 아, 투, 스티브 뭐하냐, 토템 까고? 어? 너무 잘했다! 스티브 캐리 컷! 역시 여러분들 항상 선입견 고정관념 버리십시오. 스티브가 가장 중요한 일을 했어요 지금. 스티브 너무 멋있었다. 스티브 그거야. 믿고 있었다. 난 진짜 알고 있었어. 스티브가 불토를 통해서 우리 팀에게 도움을 준다는 거 이미 알고 있었었습니다. 그렇지 스티브. 스티브 진짜 잘했다. 예리해. 이걸 빨리 안 넘어? 이런데 깔아놓고. 그러니까 덫을 항상 잘 깔고 다니시면 편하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우 왜 그래 이 덫임 너네. 빰. 아! <laughs> 이거 뭐 림스야 뭐해? 뭐해 <laughs> 갑자기야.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이거. 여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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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유. Medikit을 준다라. 매그 thank you. 자기 증명 빨리 돌아가나요? Yes carry. 아 근데 나, 나 막걸리잖아 생각해보니까. 아니 이 정도? Yes! 아 좀 천천히 들지. 아유 영진님 어서오세요. 빠르게 갑니다. 말 말 말 말 말 말 말 말. 어 계단을 와 이렇게 앞에 갈고리가 보이네. 근데 아유 진짜. 아 삼당 조심해라 제발. 얘들아 자 자. Ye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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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 어 어떻게 하냐 이거? 아.
왜 컷! 살려줘라 이거는 솔직히. 어? 이거 죽이냐? 내가 불쌍해서 살려주겠다 이거는.
All I could spare to play with.
이거 불쌍해서 살려줄만 하지 않나? 어 그치? 피도 눈물도 없나? 능력에 좀 그게 있네요. 아, 봤죠 여러분들? 이렇게 일부러 해주는 거야. 여유가 있죠? 여유! 아! 뭐? 아. 내가 그렇게 운이 없겠어 여러분들? 짝집부터 보겠습니다. 나 개그 운 좋은 거 알잖아 이제. 도전! 아... 계속 이제 종구만 하다 보니까 뭐야 이거는. 잠깐만요. 빠르긴 해. 나 대화 있으니까. 됐어. 대화 한 번만. 대다! 아! 이게 대단하가. 에이, 에이, 이거 이거. 야, 욕심난다, 욕심난다. 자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요. 아, 콩무. 오, 낸시 딴 데 가는데, 딴 데 가는데, 딴 데 가는데. 아니 이거 나만 죽냐 설마? 살, 살려줘라 이거. 이거 살려, 이거 살려. 감동한다 이거. 감동한다. 의 감동한다. 감동한다 이거. 어어어. 진심?
진, 진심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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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진심? 우리의 의리에 감동한 거야. 자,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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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리. 여러분들, 킬러가 잘했습니다. 하지만 어, 올탈출을 막을 수가 없었죠. 나 씻어도 되지 이제? 내가 씻을 거지롱. 내가 씻을 거지롱. 꼬우면 먼저 오시든가. 어? 꼬우면 먼저 달리시든가. 오케이. Thank you. 내리는 사람. 아, 내려라 빨리. 내리라고 빨리. 뭐 또 똑같. 유이 가. 야, 어떻게 사는 거 있는 거냐 유이? 야, 유이 어떻게 산 거야? 에, 돌려야지 돌려야지 돌려야지. 뭔 힐이야, 돌려야지. 친구야 돌려 일단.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우리. 빠지라 빠지라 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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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라고 빠지라고. 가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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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고. 여기 오잖아. 말도 더럽게 안 들어. 아, 힐이 거의 다 됐구나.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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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차 주고. 뭐야 이거는? 어? 이번 판은 아무튼 all kill 하겠습니다. 또 스텔스 하는 거 아니야? 돼지를 좀 묻혀놔는 거 되는 거 아니야? 진짜 힘들게 하네 이것들이. 아으 진짜! 걸리기만 해봐 아주 그냥. <laughs> 야, 죽여줄게 내가 너 진짜. 야, 넌 죽여줄게 내가. 축하한다. 사형? 야, 사형 조치. 까! 들었다. 내려놨다.
직접 묘자리로 가신 건가요?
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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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현빈 몇 자리 간 게 아니라 이거 지금 스텔스 중입니다. 이완용 치나 이거? 에... 트와이트.
자식아, 이거 어떻게 하는데 이거를! 이걸 어떻게 하는데! 살려 살려 살려! 한번 컷! Yes yes yes! 될 것 같아 그게? 아, 블링크 타는 거 보세요 이게. 아, 드와이트 좋다. 드와이트 빠른 판단 좋아. 야, 이거 바로 살려버린다. 오케이 좋아. 나 대화 있어 대화 있어. 오케이. 아, 아직 바이바이 안 돼. 난 다시 살아난다. 이 사람은 확실히 힐을 잘해줘. 이 사람 진짜 좋은 사람입니다. 착한 사람이에요. 뭐야. 드와이트 내가 줄게. 빠지라. 다스 라이컷. 그게 맞습니까? 엄 드와이트 내가 만들어줌. 너스 안돼. 내가 삼만원으로 끌어줄게. 너스 너 오늘 내상 좀 입자. 내상 좀 입자 너스. 블링크 왜 안 타? 뜨다! 아, 엇박 치는 거 봐라 저거 진짜. 출구 없음 있는데? 이게 왜 있는 거야? 저게 왜 있는 거예요? 아, 저게 왜 있는 거야 여러분들? 야, 출구 어디 어딘지 기억이 안 나는데 나? 개구. 얘는 개구랑 출구를 다 신경 써야 되거든? 아니 이게 왜 있는 건데? 아, 이게 왜 있는 건데 이게? 야, 지금 개구 닫고 출구. 아, 개구 찾았어. 나 보자 한번 어떤 느낌인지. 끝났어. 일단 끝났어. 까마귀 보는 거 아니냐 이거.
킬러 어디서 오는 건지 봐야 되는데. 왜 킬러가 안 사라져? 여러분들 심장 소리가. 아 진짜 왜 안 살아? 아, 한 방을 왜 들고 다니는 건데 도대체 진짜.